아, 오늘 뭐
가자, 우리 워터파크 헐크.
세게 치려고 하니까 잘못 맞았네.
우리 심쿵의 파괴의 신이죠.
겨터파크.
두드려 부숩니다 그냥. 절대 지는 거 싫어하거든요.
저 봐봐.
와, 이거 지금 이거는 뭐냐면요. 지금 보여주기 위한 거예요.
허세, 허세.
예, 우리 <laughs> 보여주기
봤냐?
허세, 허세.
위한 거예요. 예, 우리 <laughs> 아, 용인대 선배 얘기 들었어요?
봤냐?
하고 나서 봤냐? 아, 너무 실패했습니다. 내가 용인대 선배다. 선배도 어쩔 수 없잖아요. 예. 선배들 중에 꼴보기 싫은 선배도 있거든요. 예.
깔맞춤.
무서워요.
와!
오비다.
나갔어. 와,
뭐 치면 오비야 요즘.
그러니까.
많이 나가시네.
아, 치면 오비야.
오빠도 많이 나가.
아, 우리 연습했는데.
아, 이거.
소정이에게 기회조차 주지 않는.
아니죠. 기회는 있습니다. 아, 0점으로 정리되고 또 다른 팀이 오비할 수 있으니까 호영 씨가 많이 쳐놔야 돼요. 예. 우리 정원 씨 박수 한번 해주세요. 잘했어요. 예. 뭔가 우리 용인대 선배로서 좀 모습을 보여주려고 했는데. 아, 선배 좋아요.
뚝배기 깨진다.
뺏기.
오, 좋아요.
오.
그냥 죽도록 해 그냥.
아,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.
거리가 잘 나가서 자세요.
아, 그럼요.
가자.
아니 뭐야.
잘했어, 잘했어.
괜찮은데요, 언니?
잘했어, 잘했어.
뽕볼이었죠.
네.
네, 잘 맞았어.
그래도 많이
아니, 나보다 많이 나갔어요.
와, good shot.
Nice. Nice, nice.